데스토론 이천십팔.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디스토론 이천십팔 토요일 디스토론으로 돌아오게 된 방송인이디스입니다. 유튜브 구독 신청 <coughs> 부탁드리고요. 저 어제 좀 <coughs> 취해가지고, 예, 감기는 이거 기침 감기니까 뭐 그렇다 치더라도 너무 안 달아나고 불편함이 있는데 체하기까지 해가지고 어, 속이 좀 안 좋지만은 오늘 또 촬영 어, 기분 좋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고의적으로 불을 냈다고 합니다. 여관에. 예, 이 이야기를 잠시 들려드릴 텐데요. 자, 주위 사람들의 이야기를 종합하여 한 내용입니다. 술에 취한 남성이 가끔 가던 여관에 투숙을 하려고 했고, 어, 그러나 여관 주인이 술에 취해 이를 거부했고, 돈을 주, 어, 주면 되지 않냐고 하자 나가라고 한 것이다. 투숙을 하려다가 쫓겨났다고 화가 난 남성은 불을 지르고 경찰에 신고를 했다고 합니다. 예. 해당 화재로 인해서 다섯 명이나 사망을 했고요. 저는 이 이야기를 들었을 때 참 이 제천 사건도 제천 사건이지만 제천 말고도 다른 데에서 화재 사건이 있었고, 얼마 되지 않아 고의적으로 술에, 술에 취했다고는 하지만 화가 난다고 저렇게 한다는 게 뭐 술에 취해 그런 거 아니냐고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우리가 술에 취한다고 불을 지르진 않거든요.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보통 사람이 화가 나고 술에 취했다고 해서 남의 집이나 남의 가게를 불지르는 사람은 없기 때문에 예외의 특수한 케이스들만 그런 행동을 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강력한 처벌이 필요하지 않을까. 왜냐하면 보통 사람들이 당연시 화가 나면은 술에 취해서 불을 지를 수 있다. 그러면은 가중처벌을 안 할 수도 있어요. 근데 보통 사람들이 화가 났다고 해서 술에 취했다고 해서 불을 지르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 사람만 그런 행동을, 일부가 그런 행동을 한다는 건데, 일부를 위해서 그 사람들의 죄를 좀 작게 보장해 주는 것은 저는 아니라고 보고, 일부가 한 행동에 대해서는 가중처벌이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예. 자, 정말 뭐 가슴이 아프다, 어, 마음이 아프다, 어, 우리 지역은 아니지만 그래도 가슴이 아프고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이런 국민들이 바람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를 이를, 예, 무시하듯이 화가 나고 술에 취했다는 이유로다가 남의 여관에 불을 냈다. <coughs> 이해할 수 없는 부분이고, 그리고 투속을, 이거는 정확하게 어떤 내용인지 모르겠는데 투속을 하려고 했는데 그 전에 돈을 꼬박꼬박 잘 냈는지 뭐 이런 것도 저희들이 좀 알아볼 필요성이 있는 게, 어, 보통 이제 저도 이제 가게를 운영한 적이 있지만 술 취한 사람이 돈 준다고 말은 하지만 돈을 안 주는 사람들도 간혹 있었거든요. 예, 그래서 어, 그 사람이 과연 평소에 꼬박꼬박 잘 주었는가 뭐 이런 것도 또 알아볼 필요성이 있고, 그리고 주인이 잘못됐다고 해서 우리가 아시겠지만 상대방이 나한테 욕을 한다고 해서 불을 질러서도 안 되는 거고, 술에 취했는데 나를 기분 나쁘게 한다고 해서 불을 질러서도 안 되는 거고, 여러 가지 이유, 전체적으로 모든 사람들이 거의 다 불을 안 지르는데 본인만 불을 지른 거기 때문에 일부만 질릅니다. 예. 백 퍼센트의 대한민국 국민 중에 몇 프로가 화가 난다고 술에 취해서 불을 지르겠습니까? 이십 퍼센트는 불을 지를까요? 아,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불을 지를까요? 제가 봤을 때 십 퍼센트도 안 되고 오 퍼센트도 되지 않는 사람들이 술에 취해서 불을 지를 것으로 보입니다. 예. 그런 사람들에 대해서는 가중처벌이 좀 필요하다고 보고요. 신호위반이나 속도위반, 대한민국의 국민이라면 한 번씩은 해볼 수 있는 범죄입니다. 그러나 이런 불 지르는 거는 저희들이 누구나 한 번쯤은 살다 보면 할 수 있는 범죄가 아니거든요. 예. 그런 거를 감안해서, 예, 가중처벌이 꼭 떨어지기를 바라봅니다. 예. 자, 시청하시느라 수고 많으셨고요. 어, 여러분들 뭐, 몸 건강하시고, 어, 이번 주 주말도, 어, 행복하게 또 보내시길 바라봅니다. 저 또 다음 시간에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들 고맙습니다.